어느 날 첫째 딸이 큰 소리로 엄마를 부르며 현관문을 왈칵 열었습니다. 그 바람에 낮잠을 자던 둘째가 깨어 울기 시작했습니다. 나는 간신히 찾은 평온함이 날아가 버린 원망으로 첫째의 행동을 나무랐습니다. 알고 보니 그날은 첫째가 엄마에게 자랑하고 싶은 게 많은 날이었습니다. 왜 알지 못했을까요? 학교 마치고 돌아오면 동생이 깰까봐 발소리조차 무음 설정을 한 채 살금살금 걸어야 하고, 그렇게 좋아하는 블록도 소리 날까 손대지 못하고, 동생 재우느라 바쁜 엄마를 기다리다 혼자 잠들어야 했던 첫째의 마음을, 이런 첫째의 행동을 왜 당연하게 생각했을까요? 첫째도 엄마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열 살 아이인데 말이죠. 동생이 태어나 좋으면서도 어쩌면 더 외로웠을지 모를 시간. 그 시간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아침마다 큰 소리로 인사를 건넵니다. 우리 딸 잘 잤어? 그렇게 오늘 하루도 나와 아이들 사이에 하얀 탁구공 같은 사랑이 경쾌하게 오고 갑니다.